아, 어, 어, 어,
어어어 어.
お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
어, 어,
와, 구독. 구독을 해줘버렸어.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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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튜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어, 펑이라는데?
뭐고?
<laughs> 아니, 바로 터져.
아니 아니 디도스 아니야?
숙소에서 모바일을 건다고?
모바일에 디도스 아니지.
아, 일본 모바일 걸면 인정한다. 이거 말 안 돼.
아, 이 정도면 너가 디도스야 그러면 이거 진짜로.
아, 진짜. 그럼 인정한다.
아니 그리고 이게 민교 씨, 나는 이런 여행을 처음
예.
아, 그러니까
해본다니까.
아니, 이게 진짜 flex인 게 저녁 다섯 시에 이제 도쿄에 거의 도착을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 아홉 시에 또 나가야 돼요, 여러분.
나도 나도 나도.
비행기 타러.
야 지금
일단 뭐 할지 스케줄을 성태가 싹 짜놔가지고 아주 든든합니다.
내, 내가?
어.
또라이인가 이 새끼가.
도쿄 니 나와바리라며.
근데 저 십 년 전에 왔어요.
예?
십 년 전?
아니 어차피 얘 운동화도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얘 발 시렵잖아.
운동화 사야지.
백화점 이런 데 가면 벤치 먹는 거 아니야?
어디? 아니 미친놈인가 하고 안 받을 것 같기도 해.
아, 비키니바 이런 데 가려면 운동화 신어야 되나?
비키니바 간다고?
너는 못 가지.
아 근데 방송인이잖아. 방송이면 뭐
에이 안 되지.
에이.
그래도.
전화도 하고.
아니야, 물어보지 마.
어허이
야, 그러니까 허락받을 용기.
아니, 또
방송인데 씨발.
아니 따라갈게.
남자가 바깥 일 하는 거. 아.
아, 나 허락 좀 받고 올게. 이거 가서 저거 하고 있어. 찍고 있어.
지랄하고 있네.
어?
아이씨, 저 정도면 저 정도면 처맞고 있는 거네 진짜.
허락 맡았어.
허락 맡았대, 허락 맡았대.
어, 허락 맡았어.
오. 근데 괜찮은 거야, 이거. 왜 표정이.
어?
허락은 맡았는데.
아, 허락 맡았어.
내가 카톡을 또 보내고 있네.
어?
일본 냄새 나네, 드디어.
금방 와. 금방 와.
아니, 근데 해, 아니, 헤드셋 낀 분한테 곤방하면 어떡해.
누구한테, 누구한테 인사해?
와, 와 인사해주잖아.
곤방아.
금방 와. 금방 와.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じゅうなな。
밥하고 그래.
어, 준하나. 어, 열, 십칠 세, 십칠 세.
실세.
와.
에이틴.
Yeah.
어, 멋있어.
뭐 있어?
어.
어, 누가 누가?
누구, 후, 후.
어, one, one, two, three, one, two.
야, thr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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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three. 아!
아니,
아, 근데 봐봐, 이거 메이크업 발이라니까.
그러니까 메이크업 받아야 된다니까.
아.
Picture, picture。
응?
やば、握手してもらっちゃった。え、え、ちょっとやだ。
헤이, 헤이.
えー、やばい、やばい。幸せ何してればいい？
아.
ここで何すればいい？え、これはちょっとと、あ、私も撮りたい。
아, 아 괜찮아.
아, 밥 먹으러 가자. 아.
아, 그러니까
어?
撮りたい。
아, 사진. 아.
한 번만 찍고 할게.
아, 무슨 뭐야, 사진, 사, 사진 기자야, 뭐야.
거의 우리를 매니저 취급하네. 자, 이치니상.
나 진짜 연예인으로 알고 있는 거 아니야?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너 여, 일본 여고생에게 먹힌 얼굴이네.
아, 근데, 아, 근데 아이돌 상이긴 해.
어? 그러니까.
아, 근데 오늘 좀 많이, 한껏,
아, 네.
아, 오늘 너무 힘줬어.
한, 아니, 한껏 삽 갔다 왔지.
아니, 샵 갔다 와. 난 맨날 가지.
아, 나 집 가듯이 그냥 집 앞 나가듯이 나갔는데.
아,
그러니까.
안 된대?
안 된대.
촬영이 촬영이 다 안 되는데.
아, 촬영이 다 안 돼.
아 잠깐 큰일 났네.
아, 배달 우버이츠 먹어야겠어.
아니 잠깐만.
아, 이거 예약 한번 받는다.
아 예.
카메라 안 된대.
아, 아니, 안 돼. 민성이한테 전화할 수밖에 없다. 바로
아, 이거 전화해야 돼.
아,
민, 민성이 형님만 불러야 돼.
전화해야겠다. 어.
근데 빡세. 원래 일본이 남한테 피해 끼치면 안 되는 그게 좀 세다 그랬어요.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형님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어?
카메라로는.
왜, 왜?
형님이 없으면 안 돼요, 저희.
알겠어. 그럼 나가, 바로 나갈게. 지금 이제 옷만 입고 나가면 되니까.
네, 어, 야,
와, 어때?
너 말래.
야, 그거 물어보자. 너 현지인 같이 생겼는지 진짜로.
제 외모가 일본인 같나요? 이렇게 하면.
근데 어느 나라 사람처럼 생겼는데 이게 맞아.
어느 나라 사람처럼?
어.
어.
괜히 뭐 우리는 그럴 의도가 아니었지만 그렇게 물어보면은 뭐야 뭐 이렇게. 어, 어.
괜히 뭐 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
알았어. 한 명씩 갔다 오자. 자았다. すみません. 바로 무시하고 갔어. 아, excuse me 때려야겠다. すみません을 때리니까 그래. 어, excuse me. 나 안 할래. 아니 방금 나 상처를 심하게 받은 게 excuse me 해봐.
어.
Excuse me. 맞아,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이러고 갔어.
아니 근데 이게 아니 근데 이게 봐봐 민규야, 이게 야 남수 형이 물어보니까 다 대답해 주는데.
나, 나 상처를 받. 나 안 물어볼래. 나 족같다 진짜.
아, 아 그건 아니야.
아니야 이거 와꾸 문제라니까.
아, 형이 한번 해봐.
너무 많네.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아, 한국 사람.
한국 사람?
네.
No, no, no. 어?
거짓말이야, 오빠.
어, 맞아요. 한국 사람 맞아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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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
네.
아, 그냥 인터뷰 이제 나 안 해.
와꾸 차이라니까.
그냥 개 같다. 일본인들한테 상처받았다.
어, 예, 예, 어.
어! 형님 안녕하세요.
오셨어요. 와, 어.
드디어.
와, 진짜 하나도 안 늙으셨다, 진짜.
어?
드디어.
아니야 아니야 많이 늙었지 형도 이제 마흔여섯.
아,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마흔,
와!
아, 그,
마흔여섯이라고요 형님?
말도 안 돼.
아, 칠십구 년생.
마흔여섯이요?
어! 아니 형님 여기에 가게가 세 개라는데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와. 아니 어떻게 근데 일본에서 사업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처음에 일본 컨텐츠였어요.
네.
근데 이제 자꾸 너무 오래 있으니까 입국 관리소에서 계속 걸리는 거야. 막, 막 끌려가, 끌려가, 어,
아.
어, 예, 예,
끌려가고, 어, 어깨빵인 줄 알고 쌀 뻔? 혐, 혐한인 줄 알고.
<laughs>
그냥 처음에는 사업보다도 비자를 얻기 위해서 가게를 냈지. 근데 이제는 지금은 사업이 뭐 나쁘지 않아서 겨울에 좀 쉬고 이제 또 봄에 방송하고 막 이런.
음, 음.
음. 아니 일본 그리고 원래 인터뷰가 힘들죠 형님?
인터뷰가 일본어를 못하면은 아, 자기가 못해서 이 사람들한테 민폐지 않을까 하면서 도망가는 경우.
예.
아니 근데 형님
아.
네.
저기 뭐냐 남순 형은 인터뷰하니까 다 되던데요?
아, 그 얼굴.
아, 아 형님!
아, 아, 제가. 아, 근데 약간 현지인 같아갖고, 어, 약간 내가 봐도 약간 현지인 느낌 나.
아, 저 현지인 같나요?
예. 형님이 한번.
약간.
아니 그, 아니 그 정도라고요 저?
아, 아이고.
와.
와, 한 방이야.
와, 이게 된다고?
여기는 이제 스키샤브라는 게 있는데
스키샤브는 뭐지?
네. 예.
스키샤브를 추천.
해요.
내가 알아서 대충 고기류로 주문하면은
아, 예, 아, 아, 그럼요, 그럼요.
저희 다 좋아요 형님.
아 너무 든든해.
저희 그냥 첫,
너무 배고파서.
아, 너무.
첫 끼예요, 첫 끼.
아, 근데 남순이 더 잘생겨졌는데?
예?
더 잘생겨졌는데?
아, 근데 두 분이 그런 말 하면 안
똑같아요.
와, 진짜.
되죠. 아, 우리도 해. 형 잘생겨졌다.
기억이 형네 그 가게 가고 클럽 가고
아니 나쁘지 않아. 지금 이 형들이 너무
음.
형 야방
잘생겨서 그렇지.
그래, 우리 나쁘지 않아.
어.
평타 이상이야.
맞는 말이야.
야, 내가 여기 채색이 누나.
아무튼 뭐 이거를 계란을 이렇게 풀어요, 일단.
와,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형님?
계란을 풀어서.
풀어서.
아, 계란 이렇게
아, 드디어 밥을 먹네. 와, 씨.
한국 음식을 먹을 필요는 없으니까.
형님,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되죠?
아, 그만해도 돼. 아니, 뭐, 아, 아, 뭐 전 부치는 거 아니니까.
아, 그래요? 아, 아니, 흔들라고 해가지고.
아, 아, 약간 고기를 계란에
아, 씨.
계란에다가.
살짝 찍어서 먹는 거예요.
아,
아,
형들 고기 구경시켜드릴게요. 예.
이건 뭐
일본에는 아직도 야쿠자 이런 게 있나요, 형님?
아, 있죠.
있지.
아, 막 문신.
근데 야쿠자는 일반인들은 안 건드려요.
안 건드려.
시민을 안 건드려.
아,
아, 아는 약 가게를 하니까.
아는 야쿠자 있어요? 아,
아, 가게를 하다 보니까.
아,
어, 그러면 야, 야쿠자가 여기 세 내라.
아, 세 같은 건 없고 옛날에 이제 야쿠자들도 다 늙어서 그래도 이제 만약에 이 동네 여기 가부키초에서 장사를 하려면 야쿠자가 어느 정도 관리는 해줘야 되는.
아, 관리는 아무래도
아,
왜냐면 이제 막 싸움 나고 막 이게 술 먹고 이런.
진상들.
도쿄는 처음이에요.
저 오사카만 한번 가봤어요.
아, 오사카 한번 전 여친이랑.
예. 아, 근데 군대를 전역하고 가, 가족들이랑.
아, 아, 예. 아, 전, 아, 아, 가족끼리.
네, 제, 제 전역할 때 모은 돈으로.
네. 아,
예. 아니, 성태 형은 언제 와봤어, 일본?
나는 오사카는 한 두세 번 와봤고 도쿄는 십 년 전에 한 번 왔지.
어.
여자친구랑? 너도?
뭐 누구나 왔겠지 뭐 어쩌라고.
형님 여기서 인터뷰 오래 했잖아요.
난 오래 했지.
야방. 막 소문나거나 막 그런 거 있었어요?
소문?
네, 뭐 막 그런 것 때문에 막
아, 그거 트위터에 막 트위터에 많이 올라왔잖아. 이 사람들 인터뷰에서 뭐 한다. 막 이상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옛날에는 당하고만 있었지.
음.
왜냐면 이제 힘이 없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이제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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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은 야쿠자가 뒤를 봐주니까. 예, 칼침 한번 그런 건 안.
형 고기랑 좀 채소 좀.
추가가 고기 한 장씩 추가할 수 있다고. 고기마다 다 달라서
제일 비싼 부위를 일곱 일곱 개.
제일 비싼 거 이거?
천사백, 한 장에 천사백 엔인데.
예.
저희가 말을 못하지 돈이 없진 않습니다.
인정.
음.
아, 지금 이, 이 사람들 좀 놀라는 느낌인데?
왜요?
이거 한 장에 만 삼천 원짜리라는 거야.
예.
아니, 아니 그러면
그러니까 얘네도 그런 거네. 아, 설마 이거 누가 사겠냐? 야, 비싸게 해 했는데 우리가 산 거지.
그렇지.
우리가 돈으로 혼내준 거야 지금.
나갈 때 되게 친절할 거야, 아마. 진짜.
아니면 우리가 혐한 생기기 전에 만들어버리자. 먹튀하자.
아, 일본에 원래 관심이 있으셨나 봐요.
아, 관심보다 이제 그 제가 하나 맛집을 보니까 쇼츠에 계속 일본 맛집만 뜨는 거예요.
아, 그 알고리즘으로.
예, 릴스 이런 거. 예, 예.
아니 관심 있으면 뭐야, 사람들이 너한테 관심이 없어.
근데 오늘 빤스런하는 거 보고 일본에 상처받아서.
아니, 이 동네가 좀 그리고 빡센 동네라서 유흥가라서
삐끼 치는 줄 알겠다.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약간 스카우터가 많아.
아.
에이브이 스카우터 아니면 뭐.
아, 에이블 스카트 여기서 해요?
아, 아니 형님 스카우트 온 적 있어요? 에이브이 스카, 스카우트.
근데 이게 한국 사람이 에이브이 배우를 하게 되면 속인주의 때문에 한국에 들어오는 순간 이제 바로
아, 이제 걸리죠, 법에.
아.
아,
맞네.
만약에 그런 법이 없었으면 이미 나는 데, 데뷔해서. 아니 왜냐면 난 자신 있으니까 사이즈에.
아, 그런 게 그런 게 있구나.
<laughs> 이제 이런 곳은 안내소.
안내소.
어.
아니, 건전한 데가 엄청 많네요.
아.
그러니까 여기는 유흥이 약간 음지가 아니라 양지에 있, 있는 느낌?
예.
양재 있는.
아,
물론 또 음지도 있긴 하죠.
아, 또 딴 데 가면은
어. 나는 내일 모레 갈게. 조금 남아갖고.
바로 듣다가
아.
아주 저, 아, 아주 좋은 판단.
형님이랑
<laughs>
일본에서 롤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일본 <laughs> 일본 서버에서.
아. 일본 서버 좋다.
<laughs> 일본 서버.
한번 해보고 싶은데. 아, 여기가 또 출근하는 옷 맞추는 데네.
어, 예.
논현동에도 이런 게 많잖아.
정장, 정장. 그러네.
출근하자, 민규야.
내가?
우리 같이 출근 준비해야지.
우리, 근데 우리 같은 애들이 진짜 맛있게 먹히는데.
야,
알지?
어, 안녕.
아는 사람이에요?
누구예요?
아, 아는 사람 아닌데 그냥 인사.
네.
유튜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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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버. 어, 약간 남순이한테 반한 것 같은데 저기 저분 되게
어, 예.
아, 네네.
청순한데.
난 찾았어, 현지인분. 제 팬이래요.
여기 사는 분들이란가?
아, 저 여행.
여행 온
아니 아니
아, 여행 온 거예요?
거야?
아니 아니 현재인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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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재인이야.
아, 현지인인 줄 알았잖아. 아, 현지인 맞아, 현지인 맞아.
어, 私の <laughs>
어, 뭐 하트 같이 이렇게 날리고.
아니, 이 형 볼 때마다 계속 이거 해.
하트.
아, 남 남순.
아, 봐봐, 또 왔다. 아, 봐봐, 또 왔다.
뭔데, 뭔데?
남성 보고 반했어 또.
아, 진짜.
어, 아까 가게에 있던 산닌 나카데 히토리와 니혼지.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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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주고쿠지나 다레가.
어, 일본인. 어. 그럼 중, 중국인은요?
아!
え、ごめんごめんごめん。
진짜. 아, 나 집에 갈래.
어, 차 찬나 これ映画英語。
응.
그 역 같은 표정 좀 안 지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그만해줬으면 좋겠네.
그 약간 뭐라 해야지, 내려가는 웃음은 좀 안 했으면 좋겠네. 짱교씨.
아니, 짱규, 짱규가 아니라요. 아니.
봐봐, 또 오셨잖아.
또 오셨잖아.
또 오셨잖아.
누구예요? 오세요.
와셨잖아.
현지인, 현지인.
예.
아니 아니.
아니요, 현재인 맞잖아요. 현재인.
니혼진 니혼진.
니혼진, 니혼진.
니혼진, 니혼진. 오케이.
오케이, 아인 한국진.
오케이. <laughs> 근데 좀 갈만하지 않나 이제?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뭐 언제까지 뭘 섭외하는 거야, 뭐야.
아스타와 아스타와.
이제 그만 갈만하지 않나?
마타
Bye. Bye. ありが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바이바이.
아 아마네짱 아마네짱 아마 아마네짱이 남순이한테 반했어.
ありがとう. 우리한테도 인사. 어, 우리한테도. 아,
그래서 달려 나왔어.
아, 아, 와.
그래갖고 그 채널 뭐냐고. 어.
좆같다. <laughs>
이러려고 성교남 일본어로 했네.
아, 진짜 역겹다.
저 새끼.
근데 우리 사진 안 찍네. 우리 더 유명해질 건데 여기서.
우리 우리 아꼈어.
괜찮아, 내 사진 나, 나랑도 안 찍었으니까.
<laughs> 아, 저는 중국인 같대요 무슨.
어, 짱겨, 짱겨야.
아, 짱규가 아니- 나 일본인이라고 해도 차라리. 어, 온다 온다.
어, 한번 보여줘봐.
아,
클래스 보여줘봐. 간다.
내 통역.
어, こんばんは.
すみません.
아, 인사해봐. 인사해봐.
아, 내가 보실게.
다, 아, 다 무시한다.
내가 보실게. 이 새끼 쪽 쪽팔리게, 아, 쪽팔리게 뭐 하는 거야.
인사해봐. 다 무시한다고. 다 무시한다고.
아, 해봐, 내가. 야, 여고생, 여고생 지나 내가 바로 해줄게.
인사해보라고. 다 무시한다고. 어, 해봐, 해봐.
왔다, 왔다. 저 앞에 보이지? 두, 두 분 보이지?
아, 해봐.
내가 보여줄게.
어, 두 번, 두 번, 두 번.
어, 왔다 왔다.
맞다.
こんばんは. こん こんばんこんばんこんばんは.
자, 자 이거 에스오디 투명인간 약간 기획물 느낌이 나는.
봐봐, 봐봐, 봐봐.
투명.
내가 살면서 제일 빵긋 웃었거든.
아니, 남순이 형 한 번만 인사해봐.
아니 아니 아, 형 한 번만 더 해봐.
형 한 번만 인사해봐.
아, 한 번만 더 해봐. 한 번만 더, 아, 한 번만 더 해봐.
우리가 찍어볼게. 아니, 이거 어이없다니까 진짜.
아, 그냥 하면은 그런.
한 번만 더 해봐.
아, 그냥 こんばんは 해봐.
아, 한 번 해봐.
그냥 こんばんは.
어, こんばんは 그냥 가지고.
아니 근데
와.
어, 두 분 있네, 두 분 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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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른쪽, 오른쪽.
고마워.
안녕하세요. 아니 한국어 유튜버 なんでちょっといちょっとだけインタビュー してもいいですか?
아, 진짜 개 같다. 아, 진짜 개 같다, 진짜로.
아세요?
한국어 공부를 했어요?
네, 아, 아니요. 그냥 계속 한국 드라마 계속 보고
한국 드라마?
아, 드라마.
그리고 아 그리고 한국 남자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열아홉 살.
아, 열아홉 살.
어, 열아홉 살.
어.
아 근데 그 뭐지? 대학생.
대학생 열아홉.
아, 대학생. 아, 일본에서는?
그러니까 한, 한국 나이로는 스물하나.
아, 만 나이로.
아.
K 드라마 뭐 제일 재밌게 봤어요? 아니, 어, 지금 하고 있는 건.
어, 지금 하고 있는 거 알아요?
호!
그는
내, 내 남편과, 내 남편과 결혼해줘!
어,
볼 줄 아는구나!
아, 나 하자. 빠져 있어.
아, 내 남, 아, 아, 나랑 공감되는,
아, 빠져.
아니, 아니, 봐봐.
남순 남순
아니, 공감은 나랑,
봐봐.
아니, 남순 형이랑 이야기해. 그만해.
공감은 나랑 했는데.
어, 그럼 여기 三人中で一人が日本の在日本人です。
아,
응, 응.
에?
はい。誰が日本人に見えますか？一人だけ。 이 세 명 중에 한 명이 일본인인데,
음.
진짜요?
예, 한번 맞춰보세요. 아, 여기?
아.
와, なんでこっちが日本人っぽいですか?
예.
약간 한국인잖아요.
어, 약간. 네.
예.
그 말 안 들었으니까.
아, 말을 안 들었으니까, 그래.
아, 말을 안 들어서.
아, 우리 말.
여기는 막 아까.
얼굴은 누가 제일 일본인 같아요? 아, 이 사람 얼굴도, 오, 봐봐.
아, 이 친구. 어, 성태 씨가.
어, 나 일본에서 살아야 됐나 봐.
야쿠자상, 야쿠장.
<laughs> 야쿠자라 진짜.
야쿠자상.
약간 진짜 가보세요. 야. 아무튼 감사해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앞으로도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한국 많이 사랑해 주세요. 예, 이렇게 잘생긴 친구들 많이 있으니까.
아.
네, 감사합니다.
かわいいかわいい.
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게 인사를 하면은 얼굴 한번 보고 우리는 그냥 이러고 가거든?
어. 어, 어, 그냥 그냥 지나가.
얼굴을 보고 가려다가
웃어. <laughs>
こんばんは 이래버려.
아, 그 정도 아니야.
어이가 없다니까.
아, 진짜.
아, 진짜. 끝.